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구 경북권 뉴스입니다. 먼저 신도청 시대를 살펴보는 기획뉴스부터 시작합니다.
도청 이전을 계기로 경북 북부권의 새로운 발전 전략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높은데요.
그러나 인구도 산업도 허약하기만 한 지역 여건이 큰 걸림돌입니다.
도청 이전을 준비하는 경북 북부 지역의 과제를 홍석준 기자가 짚어봤습니다.
광주에 있던 전남도청이 목포 인근으로 이전한 지 10년. 전남에서 가장 낙후됐던 전남 서부는 전례 없는 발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소득을 비롯해 하락세던 경제 분야는 상승세로 극적인 반전을 이루었고 도시 기반시설은 전남의 나머지 시군을 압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전남 서부권 성장의 배경에는 대불산단으로 대표되는 지역 조선산업의 확대와 무안공항 등 SOC 개발 효과가 남악신도시와 시너지를 낸 점이 주요했습니다.
남악신도시 뿐만 아니라 그 인접하는 여러 이제 시군에서 그 개발을 통한 여러 가지 효과들이 수치상으로는 분명하게 가시적인 성과를 보이고 있다 이렇게 말.
도청 이전을 계기로 경북 북부권도 새로운 개발 전략 마련에 부심하고 있지만 권역 성장을 이끌 중심도시와 주력 산업의 부재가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 도청의 북상을 계기로 충청, 세종, 경북을 잇는 새 국토개발축도 검토되고 있지만 이를 구체화할 산업이 마땅치 않은 상태에서 충청권의 호소력을 가질 수 있을지 의문입니다.
손에 잡히는 도민들이 정말 피부로 느낄 수 있는 비록 작더라도 구체적이고 알맹이 있는 사업을 만들고 추진해야 할 때가 아닌가.
아파트 건설과 공무원 이주가 주도하는 초기 개발 흐름은 금방 한계를 드러냅니다. 안동의 백신, 영주의 베어링 부품처럼 경제 연관 효과가 큰 기업의 이전이 동반되어야 도청 이전의 성과도 가시화될 수 있다는 지적입니다. MBC 뉴스 홍석준입니다.